함께 보실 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육 장입니다. 칠월 육일 민수기 육 장을 읽는 날인데, 민수기 육 장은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좀 길지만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백삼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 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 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민수기 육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민수기 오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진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진 안에서 더욱더 죄악을 멀리하고 거룩하게 또 성별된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을 교훈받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공동체로서 거룩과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권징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육 장에서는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나실인의 규례에 대해서 나오고 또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내용, 일명 제사장의 축복, 또 아론의 축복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이 있는데 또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데 몇 가지 핵심적인 위주, 사항 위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의 내용보다 뒤의 내용 중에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는데 아론의 축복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이지만 잘못 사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표현이냐라고 할 때 이십칠 절 마지막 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보면 그 아론의 축복을 내용들을 설명한 후에 제사장으로서 그들에게 축복하라, 이렇게 축복하라 라고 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그들에게 복을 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한테 쓰는 표현 중에, 흔히들 쓰는 표현 중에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축복이라는 그 단어의 뜻을 보면 빌축, 기원할 축, 그 다음에 복, 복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기원하다, 복을 빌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빌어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시지 하나님께서 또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복을 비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여기서 표현으로 표현 잘 드러났듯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기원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것이다. 이 자세, 이 생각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인 것입니다. 성경 어느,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그리고 사람들이 축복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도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 만물에 다스리시는 분으로서, 주인으로서 복을 주시는 분으로 쓰이는 것이지 복을 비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신에게 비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이라는 단어를 조심해서 써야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나실인의 규례가 아주 자세히 나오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절을 보시면 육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서원 중에 나실인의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드리려고 하는 그런 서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것을 이루어주면 내가 어떤 것을 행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서원이다라고 표현하는데, 그렇게 서원을 하게 될 경우에 그 여러 가지 중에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는 그런 고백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서원을 하게 되는데, 이런 구-, 이런 서원 기도를 무엇이라고 하느냐라고 할 때 나실인의 서원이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나실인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어원적으로 볼 때 나실이라는 것은 구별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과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림이 되었다, 드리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할 때 나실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나실인으로 구별되었을 경우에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을 경우에 이런 규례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나실인으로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때 평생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일정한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짧게는 삼십 일 정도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는 나실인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뭐 일 년 또는 칠 년 또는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는 규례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정한 기간 동안에 나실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때 이런 규례에 따라서 행하도록 했는데 어떤 규례가 있는가? 크게 세 가지 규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포도주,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는 규례가 있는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미, 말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규례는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 하는 것입니다. 예, 포도주, 독주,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흔히 접할 수 있는 술, 그것을 먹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냥 술만 먹지 말라라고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나 초로, 독주로 된 초, 예, 술은 아니지만 그것을 통해서 만든 식초, 그런 것조차 마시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고, 또 포도나무의 소는, 솟아는 씨나 껍질이다, 이것도 먹지 말라고 됐습니다. 포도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산물이나 그것과 관련된 것은 먹지 말도록 하는 규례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이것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정리하겠지만 일 차적으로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즐거움, 세상 사람들은 흥을 즐기기 위해서 쉽게 술을, 술에, 술, 술을 먹고 또 즐기는 연회의 자리를 갖습니다. 그러한데 그런 것을 빌어서 또 세상적인 즐거움을 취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도록 하고 그것과 가까이 하지 않도록 구별된 모습으로 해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첫 번째 규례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 절에서는 머리를 깎지 말라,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렇게 하는 표현이 있는데 오 절을 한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오 절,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 날이 차기까지는 그는 거룩한 줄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내, 어, 내 자신이나 또는 아들이나 딸이나 하나님 앞에 바쳐질 나실인의 그 기간 동안에는 절대 머리를 자르지 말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기간이 뭐 한 달이면 뭐 괜찮지만 뭐 일 년, 칠 년 아니면 평생 그렇게 기간이 되었을지라도 그 기간 동안은 절대 머리를 자르지 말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왜 머리를 자르지도, 자르지 말라라고 했는가라고 쓸 때는 이 머리에 대한 규정은 성경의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는 잘 나와 있습니다. 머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에 대한 인정이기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기르는 것 또 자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해보라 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신 것에 대한 순종의 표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시고 그것에 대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 모든 것들을 또 입히시고 먹이시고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육적인 것도 담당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서 제일 자라나느냐? 물론 손톱도 발톱도 잘 자라나고 키도 성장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제일 잘 드러날 수 있는가라고 할 때 극명하게 뭐 잘 보여지는 것이 머리카락인 것입니다. 머리카락조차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다스려서 자라게 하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그것을 사람이 함부로 자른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일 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그 권위를 온전히 복종하는 의미에서 머리를 자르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실인의 규례를 통해서 더욱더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권위에 복종하는 의미에서 그대로 나아간다라는 의미를 더욱더 담기 위해서 이 나실인은 특별히 머리를 자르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순복한다는 의미에서 머리를 절대 자르지 않도록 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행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떤 것인가? 예, 주검, 예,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도 보았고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도 보았고 예, 죽음이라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 누구도 그 주검을 가까이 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주검을 가까이 했을 경우에는 부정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정결 규례를 통해서 그렇게 거룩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죽음까지 포함하고 있는가라고 할 때 나실인은 그 가족, 심지어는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경우에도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하는 그 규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가? 육 절, 칠 절, 팔 절까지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육 절, 칠 절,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쭉 보시면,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라고 하면서 다른 시체, 다른 주검 가까이 해서 부정하게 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부모, 형제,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경우에 있어서도 가까이 하지으로 말, 가까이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는 것을 근본적으로 아주 단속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형제, 자매 또는 부모가 죽었을 때 인륜을 멀리하라 이런 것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죽음이라는 그 의미가 주는 그 죄악에 대해서 아주 더 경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죽음이라는 것은 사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는 것들을 더욱더 생각하면서 그것들을 경계하고 더욱더 단속하기 위해서, 죄악을 단속하기 위해서 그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도록 하는 그 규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혹여나 그렇게 죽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경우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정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정하게 된 그 기간 동안에 그 원래 나실인의 삶을 살겠다고 규정한 그 날에 있어서 차감하라 할 정도로 그 부정한 기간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빼고 다시 그 날짜를 세라라는 그 말씀을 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하 이십일 절까지는 나실인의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별되어서 성별된 기간이 끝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또 해야 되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별된 기간, 그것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를 자르지 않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아주 큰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기간이 끝났을 때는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제사, 번제, 또 속죄제, 그리고 화목제 이런 제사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는 머리를 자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포도주를 마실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 기간이 끝났을 때에는 원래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규례를 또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십일 절 마지막 표현을 보시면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최소한 이 정도로 하는 것이 마땅하고 그 외에도 자기 힘이 미치는 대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며 또 하나님 앞에 헌신을, 헌신을 표현하도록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라고 할 때, 아, 나실인은 그렇게 살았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많은 족속 중에 택함을 받아 어떻게 보면 제사장과 같은 그런 민족이 되었습니다. 표본과 같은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의 모습들이 어떠한지 보여준 것이고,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듣, 어, 구별된 사람으로서 바쳐진 사람으로서의 삶의 모습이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아주 표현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나실인이라고 하면, 구별된 사람이라고 하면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보여줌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내용들을 표본적으로 보여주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가지 강조된 점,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했다, 마시지 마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통해서 세상적인 즐거움, 세상이 주는 즐거움보다 하나님께서 주는 즐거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더 기뻐하며 그것을 멀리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것, 또 성도들 간에 교제하는 것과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또 교제하는 것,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많은 즐거움들에 빠져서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면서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성, 그런 것들을 더 멀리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머리를 자르지 않도록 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섭리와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권위를 인정하는 자세다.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머리 자르지 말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신다. 그 자세를 우리는 정말 인정하고 있는가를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내 계획, 내 뜻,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낭망하고 좌절하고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것들로 나에게 채워주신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남과 비교하여서 조금 못 갖고 남과 비교해서 좀 잘 살지 못한다고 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남보다 좀 부족하기 때문에, 남보다 좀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하나님 의지할 수 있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만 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은혜를 가졌다라는 사실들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할 수 있는 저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예, 죽음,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그 자세, 그것은 죄악을 가까이 하지 않는, 죄악을 멀리하는 그 자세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 형제가 돌아갔을 때 전혀 모른 채 하라 이런 것이 아니라 죄악으로 말미암아 발생한 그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고 쉽게 우리에게 틈타고 또 물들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죄악들에 대해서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 것들을 보호하고 또 지켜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죄악과 더욱더 죄악에 물들 수 있는 것과 가까이 하지 않도록 내 삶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잘 단속하여서 미리미리 끊을 수 있는 그런 지혜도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나실인의 규례를 통해서 아주 표본적인 그 모습들을 제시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세상과 구별되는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성별된 그 모습대로 우리가 더욱더 살아가기에 힘써야 되는 것을 기억하며 또 힘써 이런 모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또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실인의 여러 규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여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적인 것들에 너무 마음 뺏기지 않게 하여 주시며 늘 깨어서 주님께서 원하신 삶을 살아가며 또 분별하게 힘쓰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다스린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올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칠월은 수련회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일일 수련회를 준비하는 모든 과정과 또한 진행되는 일정들을 통하여서 각각의 역할들을 잘 분담하고 또한 교회가 연합하여서 더욱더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지체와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출산을 앞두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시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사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여러 세교들 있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위로를 얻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며 서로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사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